안녕하십니까? 오늘 교과 연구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다섯째 날, 제목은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연구해 보겠습니다. 우리 시작하기 전에 다 함께 기도하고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은혜를 인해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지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돌아갈 본향을 생각하며 행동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목요일 주제는 우리가 이제까지 며칠 동안 살펴보았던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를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다시 한번 그 안에 있는 전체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다시 읽고 특별히 오늘 다루지 않았던 8절부터 10절까지 나온 결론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쉬운 성경, 번역이 좀 쉽게 된 쉬운 성경 번역본을 가지고 우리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교과의 내용에 나와 있는 구절 구절 요약하는 부분을 함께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리뷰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쉬운 성경이 있으시면 같이 펴셔도 되고 제가 화면으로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장 1절부터 3절까지 제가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순종과 죄로 인하여 여러분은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이었습니다. 2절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며 땅 위에 권세 잡은 악한 세력에 순종하였습니다. 이 악한 영은 지금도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들의 마음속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우리 모두 저들과 똑같이 죄된 본성을 쫓아 행하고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온갖 일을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분노를 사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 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은 에베소 신자들의 이 구원의 결과가 그들의 착한 행동이나 혹은 훌륭한 자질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절을 보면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였고 또 그 안에는 생명이나 가치 있는 것이 전혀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죄에 완전히 정복당한 상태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내용은 사탄의 권세 또 자신의 정욕과 정신적 미혹에 이끌려서 그들은 인생의 주도권을 완전히 사탄에게 내어주고 살았던 삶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신자들은 또 우리들은 자신도 모르게 그런 사이에 그저 영적 생명이나 미덕이 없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형편에 처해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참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거룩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향해 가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개역성경에서는 기록하고 있죠. 우리가 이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간단히 요약해 보자면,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했지만 여전히 죄된 속성 가운데 우리의 본연의 모습 그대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속에 본질상 이 진노의 자녀로서 그 죄된 본성을 그대로 가지고 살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제가 쉬운 성경으로 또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여기에서 그러나 라는 부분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아 영적으로 죽은 우리들에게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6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하늘 위에 있는 그분의 보좌 곁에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앉혀 주셨습니다. 또한 앞으로 오는 모든 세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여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그의 자비를 나타내셨습니다.
여러분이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자비와 또 사랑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들을 대신하여 행하시며 그들을 영적 죽음에서 부활시켜 주신 그 예수님의 섭리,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개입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가셨던 길을 따르는 놀라운 여정을 경험하는 그 시작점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영적 죽음과 가혹한 이 노예 생활의 심연에서 부활하여서 하늘로 옮겨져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주의 보좌에 앉게 된다는 놀라운 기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엊그제 이야기했듯이 정말 천지가 개벽하는 정말 기적과 같은 신성한 개입이 있었지만 일시적인 이 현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토록 우리의 세대뿐만 아니라 이전 세대도 그러하였고 영원토록 그분의 은혜를 나타내기 원하시기 때문에 이것은 참된 지속력과 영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2장 7절에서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부터 10절까지는 결론의 내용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것이 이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착한 행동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착한 일을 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이미 오래전부터 선한 일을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선하게 되도록 그렇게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하셨고 또 그것들을 계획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태에 조성되기 전부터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결론으로서 바울은 신자의 구원은 인간의 일이 아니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 놓으신 일이고 이것을 분명히 하기 위해 이 부분을 강조하고 다시 한번 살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어떤 인간도 그것이 일어나게 했다고 자랑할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 있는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표본이며 오직 그분의 은혜를 드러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드신 그분의 걸작품이다. 우리는 그분께서 만들어 놓으신 걸작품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놀랍고 감사하게도 내가 이 놀라운 여정에 참여해서 하늘까지 올라가는 길을 걷게 된 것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나의 자질과 관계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의 선물이다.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눈 이 말씀들은 어떻게 보면 지난 며칠간의 이야기의 반복이기도 합니다. 이 반복이란 말은 강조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끊임없이 묵상하고 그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율법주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것을 억지로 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의 삶 속에 자연스럽게 흘러넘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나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억지가 아닌 참으로 자유함을 누릴 것이고 그 가운데 행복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며칠 동안 강조한 것처럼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해서 남에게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인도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 영감의 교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은혜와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 제목이 우리는 은혜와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 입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영혼은 겸손한 마음으로 행할 것이다. 자신을 높이는 일이 없을 것이며 영생의 소망이 달려있는 주님으로 그리스도를 높일 것이다. 사도 바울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고 말하였다. 우리를 당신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은혜이다. 우리는 오직 어린 양의 피와 증거의 말씀에 의하여 승리자들이 될 수 있다. 가려 뽑은 기별 2권 170페이지입니다.
여러분, 이 강조되고 강조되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은혜, 그리고 그 구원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도록 성령을 간구하면서 우리가 매일 묵상할 때 우리의 삶이 분명히 변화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그러면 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자연을 통해 보이신 하나님의 사랑, 또 성경을 통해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또 생활 속에서 실천되어지는 희생을 주님 우리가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걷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길에 친구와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동참하는 특권을 누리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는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더 풍성해지는 감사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